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 11 25 6.
아멘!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아멘!
아이, 깜짝이야! 나 하가다 하고 있는데 훅 들어오네? 놀랬잖아.
아니, 나는 이번 주 이 말씀을 읊조리면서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더 확신 있게 믿게 됐어.
오, 멋진데. 이번 하가다 게임 기대하겠어.
잠깐! 그래도 하가다 게임 하기 전에 1분 하가다 한번 해볼까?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해봐요. 시작!
오늘 하가다 게임은 네모칸에 맞게 앞뒤 문장을 완성하는 거예요.
오,
가려진 글자 중 두 개를 택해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칸에 맞는 말씀 구절을 맞추는 거예요.
오, 떨려, 떨려, 떨려.
자, 재밌어. 1번 문제입니다. 연아, 몇 번 볼래? 두 글자 보여줄게. 골라.
나는 2번이랑 4번.
2번, 4번 보여주세요.
오, 불꽃이 활활 타고 있더니.
알 수 있을 거야. 말씀에서 찾는 거야. 자, 2번 문제입니다. 자, 이번엔 몇 번 보여줄까?
좋아, 끝까지 간다. 또 2번이랑 4번.
2번, 4번.
오,
오, 어려운데?
잘 먹고 죽은 아이스크림.
아,
<laughs>
우리 친구들이 댓글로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
헷갈려 좋겠다.
자, 3번 문제입니다.
이거는 1번이랑 4번 가자.
1번, 4번. 무, 무엇일까? 대답해봐.
무지막지한 나를 믿는 자는 약간 비슷했지, 하소야.
알겠어. 우리 친구들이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4번 문제.
2번이랑 3번.
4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야, 3번이야, 3번.
자, 2번과 3번.
오, 이거는 내, 아니, 이거는 <laughs> 나를 무시하지 마!
도무지 모르겠어. 도무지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찬양 가사야.
도, 무.
꽃들도 구름 나무도 바람도 찬양하라.
스톱, 스톱. 하지마, 하지마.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이 댓글 달아주세요. 자, 이번엔 5번 문제입니다.
근데 이건 너무 어렵다. 세 글자 보여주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오케이, 인심 썼다. 골라봐.
세 개니까 2번, 3번, 4번.
2번, 3번, 4번.
5. 이거는 나는 믿네. 나의 영혼이 죽지 않을 것임을. 아멘!
오!
와우!
오! 그럴듯하지만 말씀에는 없어. 자, 마지막 6번은 특별히, 아우, 연아 제발 맞춰.
없어, 없어.
이번에는 우리의 자존심이 있잖아?
진짜?
응, 네 글자 보여줄게.
오!
거의 다 보여주는 거야. 너의 문제야.
아,
자, 몇 번?
네 글자니까 1번 빼고 1, 3. 1번 빼고 2, 3, 4, 5. 아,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전달하는 메시지야.
코로나.
이게 뭐냐면 건강히 교회에서 보리니 이것을 주가 약속함.
그래? 응. 아. 아멘! 아멘, 은혜로워.
그지?
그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좋은 얘기지? 아, 아니었어? 아.
자, 우리 친구들은 다 할 것 같아요. 자, 이번 하가다 게임 끝!
나는 다 못 맞췄지만 우리 친구들은 아마 많이 맞췄을 것 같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럼, 그럼, 그럼.
자, 친구들 1번부터 6번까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나 정답 좀 알려줘.
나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한 주 동안 하가다 말씀이 나의 부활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만들었어요. 생명이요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 하가다 말씀 가지고 월요일 저녁 7시에 돌아올게. 혹시 그 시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해줘.
그럼 오늘도 하가다!